본 행사는 코로나십구 정부 방역수칙을 모두 준수하였습니다. 잠시 후 열한 시부터 전기 온라인 학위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부득이하게 온라인 진행에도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마이크는 음소거해 주시고 비디오는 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강원대학교 이천이십 년 기계설계공학과 전기 온라인 학위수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앞서 저는 이번 행사 사회를 맡게 된 제육 대 기계설계공학과 부학생대표 신유건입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졸업생과 참석하신 내빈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화면 앞에 마련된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졸업생들을 기념하여 이승환, 최재영 학생이 축전을 제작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학위수여식에 참석해주신 교수님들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기계설계공학과 학과장님으로 계신 조석수 교수님입니다. 조석수 교수님께서는 재료 강도와 구조에서 최적 설계를 연구 분야로 맡고 계십니다. 다음은 난류 구조 및 효과적인 공학교역 방법론을 연구하고 계신 승삼선 교수님입니다. 다음은 시스템 아이디, 동역학 및 제어를 연구하고 계신 이현창 교수님입니다. 다음은 지능형 설계, 시스템 설계, 진동 및 소음을 연구하고 계신 박우철 교수님입니다. 다음은 열유체 시스템 및 지식재산을 연구하고 계신 양혁 교수님입니다. 다음은 자동제어, 공장 자동화, 초음파 탐상을 연구하고 계신 이정우 교수님입니다. 다음은 내연기관, 윤활공학, 전산유체, 의용공학을 연구하고 계신 윤정의 교수님입니다. 다음은 기계공학, 에너지 및 동력공학, 나노물질 생산 및 에너지 소자 응용을 연구하고 계신 김성범 교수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사지도 그리고 기계설계공학과 재학생들을 위해 헌신하고 계신 박경도 조교님 그리고 김유희 조교님입니다. 이어서 학위증 수여가 있겠습니다. 학위증 수여는 학과장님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학위증은 이천이십 학년도 졸업생 맹석호, 양수찬 학생이 대표로 받겠습니다. 먼저 맹석호 학생에게 학위기 및 상장을 수여하겠습니다. 학위기, 성명 맹석호. 위 사람은 이 대학교 대학원 석사과정 기계자동차 기계 자동차공학을 이수하고 소정의 시험에 합격하여 제출한 논문이 심사에 통과되어 공학 석사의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이를 인정함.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강원대학교 대학원장 문학박사 이의한. 위 인정에 의하여 공학석사의 학위를 수여함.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강원대학교 총장 공학박사 김헌영. 대도.
다음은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상장 우수학습 연구상, 일반대학원 공학대학 기계자동차공학과 기계자동차 전공, 성명 맹석호. 위 사람은 이 대학교 일반대학에 수학하는 기간 동안 우수한 논문을 다수 작성하여 개인의 학문적 성취 및 대외적으로 본교의 위상을 높였기에 이를 격려하고자 우수학술 연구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강원대학교 총장 김헌영 대도. 부상으로는 기념품 증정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양수찬 학생에게 졸업증서를 수여하겠습니다. 졸업증서, 성명 양수찬. 위 사람은 강원대학교 공학대학 기계설계공학과의 전 과정을 이수하고 공학사 자격을 얻었으므로 이를 증명함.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강원대학교 공학대학장 공학박사 이승철. 위 증명에 의하여 이 증서를 수여함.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 강원대학교 총장 공학박사 김헌영 대도. 부상으로는 기념품을 증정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참석하시는 분들은 개별적으로 학위증이 배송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스승의 은혜 노래 제창이 있겠습니다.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지네.
네. 아,
가르쳐주신 스승의 마음에 버리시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이어서 재학생 송사가 있겠습니다. 재학생 송사는 현 기계설계공학과 학생대표 최재영 학생이 맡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졸업하시는 선배님들과 존경하는 교수님들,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시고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 저는 재학생들을 대표로 송사를 맡게 된 제육 대 만능 기계설계공학과 학생대표 최재영이라고 합니다. 부족한 제가 선배님들의 졸업식이라는 뜻깊은 행사에 재학생 대표로 송사를 하게 되어 개인적으로 영광입니다. 우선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선배님들의 얼굴을 직접 뵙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하게 되어 정말 아쉬울 따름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 학교에 입학할 때 어리숙한 모습으로 선배님들과 첫 대면을 하던 때가 얼마인데 어느새 시간이 흘러 선배님들의 졸업식에 송사를 한다는 것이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당시에는 저는 모든 게 낯설게만 느껴지며 학교 생활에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면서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지금 여기 계신 선배님, 선배님들이었습니다. 저희가 필요할 때만 찾아가서 선배님들께 궁금한 점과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았지만 선배님들은 아무렇지 않게 귀찮아하지 않으시면서 저희가 필요한 답을 찾아주셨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 졸업식이 되어서야 선배님들의 소중함을 느끼게 되고 저를 지탱해 주시던 선배님들께서 떠나신다니 이제 와서야 이 자리가 더욱 서운하고 아쉽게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선배님들, 이제는 사회의 일원으로서 훌륭하게 각자의 역할을 수행해야 할 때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까지 그 어떤 선배님들보다도 더욱 당당한 모습으로 세상과 맞서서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선배님들, 이제 얼마 후면 이 정든 캠퍼스에서 선배님들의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볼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비록 선배님들의 모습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여 저희 기계설계공학과에서 선배님들의 자취마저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과거의 선배님들 또한 그러셨던 것처럼 저희 학생들이 선배님들의 뜻을 받아 선배님들의 명성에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것을 다짐하는 바입니다. 그러니 선배님들께서는 언제나 선배님들의 지난 업적을 잊지, 잊지 않고 진심으로 선배님들의 건투를 빌어 머지않은 사랑스러운 후배들이 있지 않, 있음을 잊지 마시고 사회 속에서도 언제나 선승을 이어가시길 간절히 기원하는, 기원하는 바입니다. 끝으로 언제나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며 선배님들의 자랑스러운 졸업을 머리 숙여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동적인 성사였습니다. 이어서 졸업생 답사가 있겠습니다. 졸업생 답사는 이천이십 학년도 졸업생 대표 김태호 학생이 하겠습니다.
음, 어, 안녕하십니까. 학우 여- 여러분들 대표하여 이천이십 학년도 학위수여식 답사를 하게 된 기계설계공학과 일 호학번 김태호입니다. 어, 코로나 여파로 정등 교정에서 학우 여러분들을 직접 보지 못한 채 학위수여식을 진행하게 되어 매우 아쉽지만 이렇게 화상으로 학위수여식이 진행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먼저 졸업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자리해주신 교수님, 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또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학위수여식을 준비해주신 학생 자체 여러분과 조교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겨울이 가고 봄이 찾아오는 입춘이 지났지만 어, 종종 찾아오는 추위에 몸은 움츠러듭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이런 변덕스러운 날씨도 잊게 될 만큼의 설렘과 아쉬움이 있기에 마음만은 매우 따뜻한 것 같습니다. 어, 새싹이 돋아나기 시작할 무렵 처음으로 대학교 문턱을 넘었던 신입생이었을 때는 사 년간의 대학생활이 길 것만 같았습니다. 어, 설렘만이 가득할 것이라고 상상했던 대학생활은 현실이 아니었고 생각과는 많이 달랐던 대학생활이었습니다. 어, 새로운 환경과 생활에 당황하고 있을 때 교수님의 애정 어린 지도와 조교님의 따뜻한 조언, 그리고 학우들의 관심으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대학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 덕에 무사히 학위수여식에 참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학교 사 년을 뒤돌아보면 짧은 단편 영화처럼 순식간에 모든 순간들이 지나가 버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세심하게 생각해보면 긴 단편 영화처럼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제를 해결하면서 느꼈던 희열, 팀 과제를 하면서 깨달았던 팀워크의 중요성, 캡스톤 디자인을 하면서 저희가 직접 작품 제작도 했던 기억들을 떠올려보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습니다. 슬픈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물론 있었지만 돌이켜보면 모두 추억이고 기쁘고 행복한 기억들이 훨씬 더 많았던 대학생활이었습니다. 대학생활을 좋은 추억으로 물들게 해주신 교수님들, 그리고 동기들, 선배님들과 후배님들에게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대학 시절 배운 수많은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당당한 사회인이 되어 저희 앞에 놓인 새로운 시작선, 시작, 시작선 앞에서 자신있게 앞으로 나아가 더욱더 자랑스러운 교수님의 제자가, 우러러 볼 수 있는 선배가, 그리고 학부모님들께 자랑스러운 멋진 자녀가 되겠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대학교 졸업이라는 하나의 작은 단원이 끝났습니다. 끝이라는 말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대학원 진학, 창업, 취업과 같은 각자 서로에게 주어진 새로운 출발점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학위 수여식을 기점으로 우리 모두 혹독한 현실에 맞닥뜨리겠지만 당당하게 졸업을 한 스스로를 믿고 좌절하지 않으며 묵묵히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 약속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학위 수여식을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동적인 발표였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어서 기계설계공학과 학과장이신 조석수 교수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정기학위 수여식 격려사를 준비한 기계설계공학과 학과장 조석수 교수입니다. 어, 강원대학교는 사 년의 대학과정을 무사히 마친 졸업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대학원 과정도 열심히 준비하고, 어, 공부하고 또 논문을 준비한, 어, 우리 맹석호 학생에게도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기계설계공학과 어, 졸업생은, 졸업생들은 기계설계공학이라는 생소한 학문을 공부하고 캡스톤 디자인에서 제품 설계 및 제작을 하느라 때로는 몇 달을 꼬박 밤샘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졸업생들은 그러한 어려움을 즐기면서 지난 사 년을 강원대학교에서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또한 우리 졸업생들의 주의 깊은 행동으로 아무런 사고 없이 무탈하게 대학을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여러분은 학교라는 울타리를 벗어나 사회라는 거대한 정글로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사회는 무한한 다양한 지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배운 지식은 기계설계공학의 기본적인 지식입니다. 회사에서는 그보다 훨씬 더 전문화되어진 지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흔히 회사에서는 대학에서 뭘 가르치냐는 얘기를 하고 합니다. 해당 회사에서 필요한 지식을 왜 가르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사 년이라는 한정된 시간 속에서 가장 기본적인 지식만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사회에 나가서 다른 영역의 학문을 공부하는 것을 주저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 부분을 즐겨야만 됩니다. 어떤 일을 마스터하려면 만 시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오 일, 일 년 오십이 주, 그렇게 사 점 팔 년을 하면 그 분야에 대하여 명장이 된다고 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발명가 에디슨은 노력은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명인, 명장, 대박난 가게 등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단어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바로 끊임없는 자기 노력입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사랑과 행복과 꿈과 신념 등 그 어떤 분야에서도 도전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건전한 가치관으로 이 세상의 도전장을 담대히 던지시기 바랍니다. 세상, 세상이 여러분의 도전을 즐겁게 받아줄 것입니다. 세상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그 과정을 즐기고 그러한 삶 속에서 여러분의 자아를 이 넓은 세-, 세상에서 실현시키십시오. 자, 이제 핵상물을 벗어 던지고 여러분의 꿈과 도전을 향해 날개를 활짝 펼치시기 바라, 펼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도 강원대학교 기계설계공학과 졸업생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동적인 격려사였습니다. 이제 졸업식 공식 행사를 마무리해야 될 듯 합니다. 오늘 영예로운 학사 및 석사 학위를 취득하신 졸업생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리며 졸업생 여러분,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영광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학년도 전기 기계설계공학과 온라인 학위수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